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? 낚시를 좋아하는 호돌입니다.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회사를 출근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출조 시간이 약간 늦어졌습니다. 그래서 어디 멀리는 못 가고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한 몇 초 잠깐 지나갔죠? 소양천 필드에 나왔는데 빠르게 탐색하기 위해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는 shad worm buzzing으로 약간 했다면 오늘은 buzzing frog로 먼저 운용을 해볼게요. 뻐꾸기가 뭐 시계인 줄 알았네. 토요일이라서 이미 형님들이 장을 다 보고 가셨나 여기 반응이 없네. 뭐가 있긴 있어요. 지금 간간히 목격이 되는데, 아, 미스 바이트. 좋아하는 세르벤틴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구독자 형님들을 좀 만나는데 몇 마디 나누다 보면 약간 뻘쭘해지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럴 걸 대비해서 구독자 형님들 만나면 이 세르벤티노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. 아, 세르벤티노로 조금 속도를 늦추면서 때린 애들 한번 노려봅시다. 오케이, 먹었어요. 오케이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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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작아요, 작아. 역시. 뭐야, 어이씨, 뭐가 걸린 거야, 씨. 야, 이만한 사이즈니까 먹기가 힘들죠. frog로 지금 최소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이 자는 처음 잡아보거든요. 세르벤티노를 정확하게 먹고 나온, 아, 아주 귀여운 배스입니다.